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 울이와물이 어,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아무래도 의류나 패션 아이템 관련해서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 써보라고 주시는 여러 옷들과 아이템들인데, 잼무리와 하하 같이 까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하하 사사사.
오늘 이슈가 있습니다. 목이 너무 아픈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 차분해지셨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 이슈였군요.
좋은 말로 하면 차분해진 거고 나쁜 말로 하면은 너가 하드 캐리 해야 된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그 시즌 투부터 새로 시작된 오늘 뭐 입었니?
아, 착장 소개. 어, 오늘 뭐 입었니?
쌩쌩 이거 목도리 뭐예요?
저는 오늘 오늘 원래 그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었었는데 너무 이제 영상에 나오니까 심심해 보여가지고 제가 여름에 조금 이렇게 입는 아우터류거든요. 요건 앤더슨벨 옛날 시즌 제품의 아우터고, 그래서 여름 시즌에 운전할 때 입고 뭐 이렇게 실내 들어갈 때 입고, 그러고서 뭐 야외에선 벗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파리 생제르맹, 파리 생제르맹.
네, 네.
이제 바지는
희한하게 생겼네요.
기억이 안 나는데 봐주시겠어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보이라고 돼 있는데요, 형님?
바지 한번 뒤에 이렇게 봐주시겠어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진짜 형님. 아, 요 밑에 또 있다. Machine boy machine.
아, 마신보이 머신이라는 곳인데 지금 현재는 아마 운영을 안 할 거야.
단종.
예. 그리고 요건 엑스트라 오디너리 액세서리.
Extraordinary.
이 플란넬 셔츠를 묶은 것처럼 연출하는 액세서리와, 요건 현재 품절돼서 살 수 없는 그 미즈노랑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이랑 콜라보한 제품이었나요? 잘 기억이 안 나네.
맞습니다.
예. 아, 요거 그리고
아, 이거 중요하죠. 예.
오늘은 기분에 따라서 좀 선글라스를 쓸 생각입니다.
오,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아, 요건 언커먼이랑 바오 스튜디오랑 콜라보한 프레쉬 모델인데 이렇게 틴트를 조금 빨간색을 넣었어요. 제가 블랙 컬러도 좋아하지만 이런 브라운 컬러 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틴트 연출하시면 여러분들 여름철에 선글라스 썼을 때
아, 아, 너무 영롱해. 아. 네. 아, 그 today, 예, today 저의 일단 착장은 요거 이제 방금 와서 이렇게 또 선물 받은 아. It's the Bao Studio의 new, new charm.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않은 게 머리에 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참이나 가방에 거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모스콧 램토시고요.
램토시.
예, 그리고
동남아 영어 같아. <laughs> 램토시.
알레 램토시, 램 램토시카.
램토시카.
예, 그리고 웃도리는 이제 폴로, 살짝 하와이안. 그리고 하은은 이제 앵글란.
앵글랑카.
이번에 나온 앵글란 멀티 포켓갑.
아, 주머니 많아카.
아하, 주머니 너무 좋아까. 그리고 요 크록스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크록스, 크록스가 나오는데 제가 이제 너무 밋밋해서 이렇게
어, 이거 신기하더라고. 지비츠를 연출하는 걸 따로 샀대.
이런 지비츠가 안 나와서 저는 그냥 그 보통 가죽 공예 하시는 분들이 이제 쓰시는 그걸 갖다 이제 살짝 개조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서머 시즌
울이와물이 서디값 Let's go 값.
시작하겠습니다. 가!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가! 매!
이제 크리틱이 이제 드래곤볼 관련해서 콜라보를 했는데 제가 또 그때 아마 해외 룩북 촬영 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 갔습니다.
아, 이게 pop-up invitation이었군요.
네, 제가 못 갔어요. 진짜 드래곤볼 좋아하는데 와, 간지나는 거 있어. 이 라이센스 표시.
아, 이 찐탱이다.
어.
아, 다 협의가 되는 제품이군요.
네. 근데 웃긴 건 오월 십육일 invitation. 이 정도로 여러분들 모아놓고 한 방에 시즌이 되면 열어보고 있습니다.
오, 근데 여기 앞에는 형님 되게 그냥 아, 이럴 수 있는데?
어? 캡슐 코퍼레이션 그거네. 만약에 이걸 쓰게 되면은 그 회사의 직원인 된 것 같은.
직원인 척.
와, 원래 보통은 더 뭔가 상징적인 거라는데 크리틱은 남들이 잘 안 하는 걸 잘한 것 같아.
아. 그런데 형님 여기 딱 그래도 또
어? 사성구.
할아버지 사성구는 소중하니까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크리틱 로고가 드래곤볼 콜라보랑 잘 어울리게 들어갔고요.
이게 빠질 수 없죠.
오?
용신상.
뭐 영신카, 신용카.
아, 내 소원을 들어줘. 어, 스티커도 귀여운 거 있다. 카.
오, 이런 애니메이션 굿즈 파는 데 가면 요 정도 스티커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거든.
요거 완전히 가족 사진.
어. 이런 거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적어도 막 오백 엔, 천 엔, 오천 원, 만 원 하지.
그래요?
비싼 건 더 하지. 나도 드래곤볼이랑 콜라보 하고 싶다. 최겨울 도노반 콜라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Critic. 상당히 이 거대한 친구들 사이에서 혼자 이렇게 딱 Yes, Wild Breaks.
와일드 브릭스는 이런 식으로 부기홀리데이와 함께 좀 이렇게 캐주얼한 옷들을 많이 전개를 하는데, 근데 이런 걸 룩북으로 해서 보내주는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브랜드에서. 룩북을 찍는데 생각보다 이 책을 만드는 곳은 많이 없거든. 그쵸. 진짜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장이 그 홍대 쪽에 있죠?
예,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근데 매장이 진짜 멋있어요. 가면은 사슴이 이렇게 있고 매장도 디스플레이 되게 잘 해놨고 삼십 대가 들어가면은 꼭 한 번쯤은 있어야 되는 옷들이 즐비하게 걸려 있습니다. 이번 시즌 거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들 보십시오. Thank you, 와브.
감사카.
감사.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딱 보시게 되면 어, 못 읽겠으니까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모자를 I don't wanna sell에서 보내주셨은 것 같습니다. 카. 아, 근데 모자 너무 작은데? 이거는 희생양.
이건 뭐
<laughs> 안돼 카. 물로 보지 마 카. 감사합니다.
이차 어반사이드 Go without limit. Limit를 제끼라 이 말이죠.
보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 세트 옷인 것 같습니다.
아, 살짝 그 detachable인 것 같은데요, 형님? Detachable?
아, 이런 식으로 반바지가 되고 긴 바지가 되는 재밌는 옷이에요.
오, 요새 제가 또 캠핑 많이 가잖아요.
캠핑 갈 때 긴 바지, 반바지 꼭 필요하지.
필요하죠. 예, 벌레도 물리고 이러니까. 근데 되게 가볍다 이거.
이런 식으로 포켓도 줄이면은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돼요. 포켓 줄이니까.
그것도 반팔, 긴팔이 되나요?
야는 안 됩니다. 아, 야는 안 돼요.
근데 이게 세트는 아니네. 다른 색깔이네.
뭐 물론 러닝은 안 하지만서도 러닝 하시는 분들이 이제 땀이 났을 땐 덥지만
다, 다 뛰고 집에 돌아올 때 살짝 땀이 식으면서 감기가 걸릴 수, 여름 감기 걸리면 개만도 못할 수 있.
도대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딱 하나씩 챙겨 다니면 네. 좋다.
아, 여름에 햇소리 금지카.
예. 오케이.
Thank you.
명심타. Thank you. 이 번 봉투는 무슨 봉투일까? 얘는 난 옆에 찡! 요새 형님 이런 찡이나 스터드 이렇게 그 바지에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 참 많이 나오고 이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고, 커팅도 이렇게 촥촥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가 딱 입어보고 싶은데?
락인데요, 형님 지금?
Rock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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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star. 내가 좀 부츠나 이런 거랑 같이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거 찾아서 연출하시면 됩니다. 스타일링 하실 때.
근데 이게 또 깜장색이라 가지고 조금 덜 튀네요.
늘틴데이.
이번 stage is 런던 지하철. 런던 지하철역입니다. The doors on your left. 요거 이제 런던 언더그라운드에서 보내주셨고요.
런던 언더그라운드. 우와, 카툰이다, 카툰. 와, 근데 퀄리티 장난 아니다. 와, 스트랩 쓴 거 봐.
우와.
진짜 고급 모자 느낌 난다. 고급 모자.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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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어? 이거 반바지인데 귀여워. 이번에 완전 다 이렇게 카툰으로 가시나 보네요.
겨울님 안녕하세요. 저희 브랜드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이십사 에이치에스 컬렉션 제품들 중 일부는 런던의 분실물 보관소에서 분실물을 분류할 때 사용하는 태그를 제품들에 붙여 넣었습니다. 이십사 에이치에스가 뭐죠?
Hot summer네요, 형님. 되게 더운 여름.
그런가?
네.
근데 에이치에스 안 쓰는데? 아, 이게 써있네. Hot summer네 진짜. 오.
Hot summer, hot, hot, 너무 더워. Hot summer, hot, hot, 이제 좋아.
Hot summer, hot, hot, 너무 더워. 스트랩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 되는데, 이제 더 늘리면 솔직히 자존심 상하죠? 하지만 저 자존심 없죠? <laughs> 마지막 한 칸 정도 하면은 뒤에서 보고 웃습니다.
에이, 저 최대로 늘렸었대요.
여기 보면은 택도 진짜 개감성 있게 달렸어.
와, 이게 진짜 아까 그건가 봐요. 그 분실물 보관 진짜 라벨.
뒤로 딱 썼을 때 이게 딱 보여야 되잖아.
네.
일단 앞으로 써볼게요.
네. 스컬. 오!
나는 동네 바보가 아니야.
보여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쓰시다가 어, 나의 좀 센스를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은 앞에 딱 쓰면은 여기 이렇게 보인다.
바로. 와, 센스.
요게 진짜 킬링 포인트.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이번에 해는 뭐가 있을까요? 이번 박스는 때마고요, 때마. 오, 반바지인데 되게 귀엽다. 여기 버튼 플라이가 있는데 이렇게 똑 풀어주면 완전히 그냥 러프하게 입을 수 있는.
우와, 귀엽다 이거.
음.
<laughs> 뭐야 이거?
때마, 때마. 이거 하얀색도 있어요.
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버튼이나 리벳, 스냅? 네. 버튼이나 스냅 이런 것도 엄청 귀여워. 네, 여름철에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이즈 넉넉해 보이네. 오, 사이즈 낙낙해. 목에 걸어보니까. 감사합니다.
테마.
귀엽당.
내가 좋아하는 건 시스테마. 이번 박스는 인템포 디아 최겨울님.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데 하나에는 티셔츠, 하나에는 우생.
무생!
우생, 우생.
후!
지금 마운드에 올라선 사 번 타자 최겨울 선수, 과연 이번 공 쳐낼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와인드업 슉. <laughs>
하면은 비가 딱 왔을 때 홈런! 오, 예쁘다. 이게 바로 홈런이지, 비 오는 날에.
마 이게 홈런이지 않나. 근데 이거 사이즈는 살짝 홈런은 아니고 그냥 안타 정도. <laughs>
딱 썸녀랑 데이트할 때, 어, 비 오네 했을 때 탁 해가지고 늑대예요.
Dreams are reality.
감사합니다.
Thank you, Intempo.
뭐죠?
이거 뭐 그림이 있어요? 와우, 편지 썰.
와우.
안녕하세요, 최겨울님.
안녕하세요, 겨울님. 저는 배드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스스무 종료 영상에서 남들이 다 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도전을 고민하고 실행하셨던 부분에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 또한 늘 새로운 굿즈를 매년 구상하고 페어나 전시에서 선보이는 입장이랍니다. 언제나 새롭고 즐거운 컨텐츠 감사합니다. 늘 응원합니다. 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 오, 진짜 만화가처럼 나왔다.
그리고 또 깨알이 여기 보면은 목걸이가 바오 스튜디오야.
그러네요.
그래서 열쇠고리 이렇게 하시면은 뒤에 뭐 소중한 말 같은 거 적어가지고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오잉? 어, 레터. 형님 안녕하세요. 전에 강원도 한옥 파티에서 뵙고 더 팬이 돼가지고 채널 잘 보고 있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아이템으로 나온 것 같아서 기쁜 마음으로 선물 보내드려요, 형님.
되게 옛날인데 이거.
형님.
하나 둘 셋 뿅!
어, 오잉?
뭐야 이거? 뭔가 이렇게 돼 있는데 멋있어 보이는데? 와, 근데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기대가 큽니다. 가방이야? 오, 가방이구나. 신발주머니 형태 가방이네.
우와.
여행 갈 때 좋겠다.
네. 숙소에 큰 짐 두고.
어.
네.
근데 내가 하니까 너무 이상하다. <laughs> 미안하다, 형이 몸이 커가.
미안. 우리 몸이 이래가 미안합니다.
Thank you.
자, 다음 녀석을 바로 잡아서 사로잡아다가 우리 형아 몸보신을 해드리면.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팬츠를 보내주셨네요. 어? 워싱이 조금 이렇게 빈티지하게 들어갔네. 야, 진짜 이거는 오래된 옷 연출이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사이드 조절할 수 있게끔 나왔고요.
오, 요건 좋네요, 형님. 깜장 카고인데 포켓이 근데 이게 상당히 좀 크고 좋은데요?
그래서 요즘 좀 통이 있는 팬츠나 좀 레트로한 팬츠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튼튼하네. 삼 단, 칠 부 and 반반. 어.
긴 바지, 칠부, 반바지 활용할 수 있는 팬츠니까 이렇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뭐 짱이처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더블유 워크샵. 신기한 녀석이 있어서 이 녀석을 한번 이번에 캔이 있는데.
아, 이거 제가 궁금해서 열어봤거든요?
네.
술이더라고요?
술이에요?
여기 보면은 The Real Gin 해가지고 오 도예요, 오 도.
아, 오 도. 근데 이게 특이한 게 우, 위에도 깜장색이에요.
우리는 술을 통해 세상에 재미를 더합니다. 맥주는 소맥으로 마시던 문화를 마치 아메리카노처럼 한 잔을 놓고 맛을 음미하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문화로 바꿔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저 운전해야 돼가지고. 어떤 맛이야?
그냥 토닉 워터 같아요, 형님. 술 안 같아요.
파티나 이럴 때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예, 궁금하신 분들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술은 몸에 해로우니까 적당히 드세요.
아. 적당히 드세요. 뇌세포 다 죽어요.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Cheers.
이번 박스는 바로 바로
뾰로롱.
몽몽이 옷. かわいい.
토브웨일 도브워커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그거네. 산책할 때 입는 옷인가 봐.
아, 이건 사람이 있고 강아지가 이렇게 입어가지고.
귀여워. 강아지랑 이렇게 산책하면 얼마나 귀여울까? 심지어 블랙에 형광이어서 밤에도 좀 잘 보이게끔 일부러 해놨나 보네. <laughs> 뭐야, 너 개야? <laughs> 이야, 이건 자켓이네.
어... 여기다가 조끼에다가 망망까지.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애견인들이 알 수 있는 건데 여기다가 딱 그거
목, 그 손 이렇게 하는 거.
어, 딱 채우면은 될 수 있게끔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줄 군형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누울 거 아니에요, 얘가. 어. 그러면 이게 이런 데로 하면 같이 목이 끼니까 여기 이렇게 딱 목줄 빼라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강아지랑 산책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혹시 인스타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릴 테니까 인스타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어디 한번 보자.
Our Wave.
Our Wave. 이렇게 데미지 준 것처럼 애초부터 하는 게 트렌드. Our Wave.
근데 여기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네요. Scratched, scratched.
엄마가 보시면 너 왜 이런 입고 다니냐고, <laughs> 옷 없냐고.
빨래통에 넣으라고. 이거 설정이님 체크가 멋있는데요.
소재가 너무 좋다.
하늘하늘하면서도 이런데 좀 보면 프랑켄슈타인처럼. 예? 예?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있다.
이만의 표현 방법이니까 <laughs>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이것도 소재가 되게 시원하네.
아워웨이브, 아워웨이브, 여름 저격, 아워웨이브.
하얀 바지 입고서 햇빛을 다 튕겨내. 아워웨이.
이렇게 입으면 이쁘겠다.
이렇게, 이렇게. 아, 시원하다. 벌써 시원하다.
여름이 걱정되지 않는 긴팔 소재들이 많으니까 아워웨이브 홈페이지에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름아, 가라! 아워웨이브.
보내주셔서 thank you!
Thank you. 고무고무노 피스톨! 이게 그냥 와크 팬츠인 줄 알았거든요? 요 옆에도 형님 이렇게 뭔가 간지가 나는데 진짜 간지는 요 고추, 아니 저, <laughs> 저기 부분.
아, 이거 그때 그 브랜드네.
네.
너의 레드 퍼플을 잠가버려 락!
락.
이거 오줌 쌀 때 멋있겠다. 쌀 때도, 아니 잠깐 죄송합니다. 오줌 쌀 때도 소변 해서 섹시하게.
On. 섹시하게. <laughs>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동균 스타일?
어, 너무 저 너무 제 스타일.
야야.
형님, 요 바지가 다 그래요. 근데 웃긴 건 부자재를 하나로 안 빼고 레드 존.
잘한다, 잘해.
반바지.
반바지인데 레드 존. 아, 소변 착 해서 아타타! 아, 다시 잠글 때도 멋있게 섹시하게. 다시 잠가서 착! 잘 만든다, 잘한다. 야, 이거는 좀 감동이긴 해, 포인트가.
야, 이거 소개팅 나갈 때 입고 나가면 성공률 백 퍼센트겠는데요?
이거 옷이 근데 다 비슷비슷하잖아, 솔직히 어쩔 수 없이. 근데 이건 임팩트가 개쩐다.
네. 이건 그냥 우와.
야, 진짜 멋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것도 브라운이잖아요. 여긴 뭔지 알아요? 어, 핑크.
아, 핑크.
섹시하게 핑크로 착, 레드로 착, 아, 오줌 마려워 착, 열어 착,
핑크 이거 딱 패치 보고 어, 저 사람 좀 센스 있네 이랬는데 화장실에서 마주쳤더니 차! 차! 차!
착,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기에 가위 표시가 돼 있지만 응, 난 가위손이야.
뚜루뚜루뚜뚜.
우와!
알에스에스씨.
알에스에스이!
알에스씨. 와, 이 팝업에 invitation 이렇게 초대하는데 보통 이렇게 펴서 안 주잖아.
그쵸, 이렇게 접어서 주잖아요.
접어주지. 야, 이거는 이거 딱 이렇게 달고 다니거나 가방에 딱 달고 다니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뭐 라이터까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어. 심지어 터보라이터네.
어, 터라예요?
예. 야, 이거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어릴 때 판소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부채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소품으로. 어허야 가시보시 하고 마지막에 어이
한소리 한 거 맞아요?
약식으로, 약식으로.
어쨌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따라라라따따다 따라라라따따다 따라라라따따따따따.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이에이, 이에이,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레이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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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오렌지. 토요일 밤에 우리 어떻게 시간을 보낼 텨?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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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땅. Thank you.
Thank you.
<laughs> 할머니가 춤추고 그러네.